운동하기보다 매주 3번 헬스장에서 1시간 운동 구체성 있게. 한 달 안에 10kg 감량보다 3개월 동안 5kg 감량 현실성 있게. 단순히 돈을 버는 것보다 가족과 행복한 삶을 위해 경제적 안정 이루기 의미와 가치 있게. 영어 실력이 부족한데 해외 취업을 목표로 하기보다 먼저 어학 공부를 포함하자. 기술과 양립 가능하게. 상담에서는 내담자가 스스로 의미를 찾고 현실적인 목표를 정하자. 내담자와 함께 설정하자. 상담 목표 5가지. 구체성, 현실성, 기술과 양립 가능, 의미와 가치, 내담자와 함께 설정. 상담 목표 구현의 기내. 상담의 목표 구현의 기내. 구현의 기내.